동네놈들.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네. 우리 드레드 정 선생님, 여기가 이제 드레드 샵인데 고등학교 동창 누나가 드레드 샵을 하셔가지고 내가 특별히 형 머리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좀 만들어달라.
어.
최대한 웃기게 임팩트 있게.
아. 오.
여기 막 주렁주렁. 어우 나 진짜로.
<laughs> 근데 나는 괜찮아 사실 지금.
왜?
댓글 안 봤니 너?
아, 보긴 봤어.
봤지? 너 솔직히 좀 찔렸지?
보긴 봤어. 뭐 아니 근데 아 이거 아니야.
솔직히 이거는 구독자들의 말을 들어야 돼. 알겠습니다. 중간에 이거 들어봅시다.
아니야.
소통을 해야 돼.
소통은 우리가 항상 하잖아.
나는 다른 거 다 떠나서 너가 하면 더 웃길 것 같아.
아니 그게. <laughs> 좋아.
아니 여러분들의 마음 알고 있습니다.
그치?
여러분들 이거 지금 짧아요. 이거 드레드하기 굉장히 어려워. 야 아니야. 야 놈들아.
야, 이 새끼야!
적당히 해, 이 새끼야.
정신을 이 새끼야.
어이, 뭔가 와, 쉐시다 진짜 근데.
아니 지금 내가 왜 여기 있냐고 형.
아, 좋다.
뭘 하지도 않았는데 쉐시야.
너 근데 이거 송이가 안 와?
어머. 송이한테 얘기 안 했다. 어떡하냐? 아니 이따 송이 사무실에 온다 그랬는데?
빨리 빨리.
괜찮아.
이런 것도 여기 뒤에다 붙이면 이것도 좋을 것 같아. 그지?
그딴 식으로 하겠다.
요렇게.
이 정도 길이 괜찮지 않냐?
<laughs> 이렇게.
더 재밌어지네 얼굴이.
야.
내가 드레드 했으니까 정수리 냄새 정재형 맡아보기 ASMR 한번 해볼래?
얼마인지 없네 맛있게. 좋네, 좋네, 좋은 상품이네. 뭐 왜, 왜.
아, 원장님 잠시만요.
<laughs> 잠깐만, 왜, 뭐.
잠시만. 원래 이래.
다 했어?
아니 형, 나 근데 어색함이 전혀 없는데 지금?
뭐야? 잘 어울리잖아 이거.
벌칙 아니네 이거는. 저 일로 와봐봐.
아니 나는 나름 또 이게 약간 웃기게 나와야 되는데 나 진짜 나 전혀 지금 어색함이 없네.
진짜로 잘 어울린다.
아, 재미가 없잖아 일단.
그러니까 아 이게 뭐야 막 이래야 되는데 영현아 괜찮지?
그러니까.
쓸데없이 잘 어울리네요.
<laughs> 야, 그 말이 맞다. 우리
근데 진짜 꼴등은 재영이 형 아니야?
아니 그러니까 아니 형이 아니
아니 무슨 소리야?
아니 재미가 없어서 그래요.
내가 아까도 중간에도 얘기했지만 재미가 없잖아.
그럼 진짜 꼴등 머리 하자.
그래 뭘 할지 몰라.
무슨, 야, 내가 무슨 진짜 꼴등 말이야.
아니 형 룰렛 돌려.
미친 새끼.
어디 갔어?
가운 좀 보자. 진짜 좀 진지하게 좀 보자. 아, 이 새끼 저거 잘 어울리는데 어떡하냐 이거?
어때?
아니 웃기긴 웃긴데 원래 웃긴 거였어. 그냥 웃긴 거고.
그러니까 원래 웃겨가지고 뭐 크게.
안 되겠다 이거 좀 재미를 좀.
일단 형 여기 드레드는 빼줄게.
그래 드레드 빼.
지금 이거 오래 걸리니까 드레드 빼주고. 자 돌려. 한 있으면 안 되지.
야, 빨리 시간 없어, 시간 없어 빨리.
김명기.
아 이건 해야지.
가자 가자 가자. 사진 보여드려야지 김병지.
원장님 요 김병지 컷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.
예.
예, 요렇게.
여기 이거.
이렇게 보시면 요 기장감에서 그냥 솔직히 여기 샤기만 조금만 나오면 네, 알겠습니다.
잘 좀 부탁드릴게요.
여기만 좀 받으면 될 것 같아요.
사실 이것도 벌칙 아니야.
대가리 존나 크네.
야, 왜 뒤에를 왜 밀어? 뒤에를 왜 밀어?
요즘 김병지.
뭐?
요즘 김병지 선생님이 뒷머리가 없으셔.
야, 무슨 소리야 임마. 1년도 아니 2002년도 김병지야지 무슨 소리?
아니 100만 유튜버가 요즘 트렌드로 해야지 이게 뭐야.
어이구, 어이구, 그 뒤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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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니 그만. 아이씨. 뭐야 이게?
어? 앞병지.
앞병지. 앞병지라고?
아, 이거 김병지가 아니라 김병.
앞병지 했다고? 와, 미치겠다.
아니 하필 또 형 여기야 왜 이렇게 꼬부라졌냐 이게.
하트입니다, 하트. 구독, 좋아요, 하트.
아니 잠깐만. 야, 이 짧은 머리 중에 웨이브가 있다 형. 형, 와, 바람머리네, 바람머리. 바람머리. 어이, 앞병지.
다 왔대?
어, 근처래.
어? 그렇습니까? 집에서 오는 거야?
네.
컴퓨터 고장 나가지고.
컴퓨터 고장 났다고? 저 진호 오빠 건데?
아저씨, 잘했어요?
예? 예?
잘했어요?
소리 안 나.
뭐야 이게? 아 잠깐만 선배님, 잠깐만. 선배님 잠깐. 뭐 하는 건데? 아 뭐야? 아 징그러! 아 머리 다 익었잖아. 아 뒤에 이 바보는 뭐야? 아, 나 갈래.
그래 오늘 또 협찬을 또 해주셨는데 홍보할 기회를 또 3초 드릴게요.
협찬이라고? 아, 예, 예.
자, 시작! 1, 2, 3.
저희 붙임머리 전문샵.